눈썹 얘기가 많습니다.
구독자분에게 <laughs> 눈썹을 시술을 관상의 완성이 됐다.
아, 그 얘기를 하셨군요. 그 얘기는 제가 끝나고 좀 자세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laughs> 예.
네, 저희는 미용 유튜브 채널이 아니라 경제 유튜브 채널 몰스트리트입니다. 슈퍼개미 김정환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정말 모시고 싶었습니다.
네.
워낙 바쁘셔서.
네, 조금 그런 척 했습니다.
아, <laughs> 그러시군요.
네, 죄송합니다.
매일 아침 라이브 시황을 하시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오늘도 하셨죠?
네, 오늘도 아침에 LG전자의 셀 리포트 얘기와 MSCI 지수 rebalancing 그리고 반도체에 관련해서 좀 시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MSCI rebalancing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게 어떤 얘기죠? 우리 증시 얘기인데. 네.
MSCI라는 건 모건 스탠리 지수라고 해서 이제 전 세계의 그 종목들을 편입시켜 놓고 그것을 모아서 이제 지수로 표현을 한 건데요. 그 안에 MSCI에는 선진국 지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emerging market 지수가 있는데 우리나라가 아직 emerging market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진국 지수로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지만 아직은 이제 우리나라가 세계 12대국인데도 불구하고 emerging market에 있는 이유가 조금 의구심이 있고요.
네.
오늘은 MSCI의 지수 rebalancing, 그러니까 매 분기마다 아니면 매 달마다 한 번씩 이제 편입 편출 종목을 포함시킬 걸 넣고 또 뺄 것을 또 빼는데요. 오늘은 지수 rebalancing으로 한 3천억 정도가 우리나라에서 빠져나갈 비중이,
우리나라에서 돈이 빠져나갈 계획이 있다는 거죠.
비중이 한 0.17% 우리나라 비중이 투자 비중이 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약간의 조정이 오전에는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주식 얘기를 하면서 가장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이 삼성전자입니다.
예, 삼성전자. 예.
지금 삼성전자 가격이 79,200원, 300원, 그러니까 한 0.6%에서 7% 정도 빠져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연초까지만 해도 뭐 더 올라갈 거다 그러고 각종 리포트들도 많이 나왔는데 지금 계속 8만 원 조금 올라갔다가 다시 8만 원 밑으로 떨어졌다가.
지금 우리 그 삼성전자의 컨센서스라고 하면 증권사 리포트의 목표 주가가 13만 원부터 한 9만 원대까지 형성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한 4만 원의 차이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다고 리포트에서 설명을 하고 있지만 그 내용들을 잘 살펴보면 삼성전자는 올해 한 50조는 벌겠다 라고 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삼성전자가 400조 초반대에 이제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뭐 PER 개념, multiple 개념에서 10배가 안 되는 거죠.
네.
아주 저평가된 상태에서 이제 삼성전자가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또 그거와는 다르게 또 반도체 필라델피아 지수, 미국 증시는 굉장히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조금 조정이 나오는 이유는 이 각국의 이제 반도체 굴기, 미국에서도 이제 반도체 굴기를 외치고 있고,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자국의 산업을, 반도체 산업을 전략 산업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우려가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 외에는 뭐 그런 큰 문제는 하나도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이제 말씀해 주시는 거는 삼성전자의 어떤 펀더멘털이나 아니면 사업성이나 전망이나 뭐 나쁜 게 하나도 없다라는 말씀인 거죠.
네, 맞습니다. 지금 미국이 반도체 산업을 우리나라랑 협력해서 가기로 했고 삼성전자가 꼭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네네.
그다음에 미국과 그다음에 TSMC가 결합되는 구조로 미국의 반도체 산업을 같이 협력해서 이끌어갈 산업이라고 보기 때문에 절대 우리가 반도체 굴기에서 소외되거나 삼성전자가 뭐 외면을 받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그 대표님만의 그런 기업 평가 기준, 지금 말씀해 주신 거 아주 간단하게 이제 처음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업을 평가할 때 1년에 1,000만 원을 번다면 미래에 10년에 한 1억을 벌 거지 않습니까? 네, 매년 1,000만 원씩 번다면 그것이 시가총액이 되는 게 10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오피스텔을 사더라도 한 5% 정도, 6% 정도의 수익성을 가지고 보는데요. 그러면 20년이 걸려서 그 원금만큼 돈을 버는 것이라고 보는 것이고요. 삼성전자는 한 10년 정도의 그만큼의 시가총액만큼을 영업이익으로 벌어들인다 하는 게 10배 정도.
네.
그것이 이제 국가 PER로 보게 되면 미국은 한 23배, 22배 정도를 받고 있고요.
네.
우리나라는 지금 한 11.7배 정도를 받고 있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나라의 전체 평균이 한 11배 정도 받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한 8배를 받고 있는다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앞서가는 기업이 8배를 받는 건 좀 억울하다.
네.
그리고 미국 같은 데는 22배, 일본과 같은 경우에도 성장성이 많이 정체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 24배 정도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나라가 이머징 마켓에 있어서 그런지 성장성이 낮은 국가들보다 우리나라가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생각에서 이제 목표가를 그 정도 가야지 뭐 마땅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반도체 시장은 빅사이클에 들어간 것이 과연 맞느냐라는 얘기에 대해서 궁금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빅사이클 한번 점검해 보고 싶어요.
네, 반도체는 우리의 모든 전자기기에 쓰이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소형가전뿐만 아니라. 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시대가 변할 것이냐라고 본다면 자율주행 시대가 오고 그 자율주행의 차가 달려가다 보면 엄청나게 많은 반도체들이 그 안에 칩들이 사용되면서 라이다나 레이더로 찍으면서 속도를 느끼면서 그 화면을 받아들이고 그걸 인식하면서 자율주행 모드가 돌아가게 되는데요.
네.
그렇게 된다면 차 안에 쓰이는 반도체만 해도 엄청난 양의 지금보다 수십 배의 양의 반도체가 쓰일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
지금 뭐 비트코인이나 뭐 블록체인 쪽에서도 뭐 그래픽 카드뿐만 아니라 우리가 쓰는 모든 휴대폰도 용량이 커지고 속도가 빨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에 쓰이는 용량은 지금보다 한 두세 배 정도 더 증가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클라우드 쪽도 서버 증설이 굉장히 글로벌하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도 다 반도체가 들어가는 것이고요. 그렇게 된다면 반도체 수요는 굉장히 늘어날 것인데 불구하고 한 3, 4년 동안 반도체 업체들이 투자를 하지 않았어요.
네.
왜냐하면 잘못하게 미리 선 투자를 했다가 이게 생산이 안 이루어지면 손실이 많이 날까 봐 투자에 지체하고 있다가 갑자기 코로나가 오면서 세상이 바뀌게 된 거죠. 그러면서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고 또 기저효과에 의해서 차량의 지금 차량 판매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네.
지금 자동차 쪽에 기아나 현대차도 매출이 급증하고 있듯이 지금 MCU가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해서 이제 차량을 생산하지 못하는 결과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시장 커질 것이다라는 게 극명합니다.
네. 못 만들 정도로. 예. 예상했던 대로 혹은 예상했던 것보다 더 강하게 일단 지금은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예, 장기적으로 갈 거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한 3, 4년 정도 완전 자율주행이 될 때까지 2025년 정도까지 가면 더 많은 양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시적인 반도체의 조정이 올지 몰라도 긴 흐름에서는 2차 전지와 반도체는 더 간다라고 보고 있는 생각입니다.
아, 예상보다 더 갈 수도 있다. 예. 네. 예, 말씀해 주신 걸 뭐 살짝 정리를 해보면 삼성전자 여전히 문제없고 반도체 빅사이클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버티십시오.
예, 근데
네, 삼성전자 올라갈 겁니다.
버티는 기술이 참 어려운 기술인 것 같아요. 혹시 버티는 기술을 몇 가지 이제 팁을 주신다면 버티는 방법?
예, 저도 주로 많이 쓰는 말이 엉덩이 투자라고 하는데요.
네, 엉덩이 투자.
우리는 뭐 가끔 뭐 SNS나 그런 데서 존버라는 단어도 쓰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죠. 예.
버티기의 신공은 많은 투자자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수면제를 먹어라. 아니면 수면제를 먹고 잠이 들어라.
수면제. 예.
아니면 원양어선을 타라.
원양어선이요.
예.
네.
아니면 군대를 갔다 와라. 이런 한 번 더 가라는 거죠. 그렇게 이제 우리가 매일매일 주식시장을 보고 있으면서 시세를 확인하고 하는 시간보다는 그 기업의 미래 가치가 어떻게 변할 것인지, 매출액은 얼마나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얼마나 증가할 것인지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절대 주가의 배신이 없습니다. 저는 한 종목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올라가는 업체 중에 주가가 떨어진 회사를 지금도 발견하지 못했거든요. 우리가 봐야 할 것은 뭐냐면 기업의 가치, 본연이 가지고 있는 기업의 가치가 증가하는 것을 파악하고 있는 것이고요. 증시 용어에서 잠시 강아지와 산책을 나갈 때 주인과 같이 나가지만 개는 이리저리 왔다 가면 뒤서거니 앞서거니 하면서 왔다 갔다 주위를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나 집에 들어올 땐 같이 들어온다. 그게 기업의 가치에 주가는 수렴한다라는 것이 정확하기 때문에 네, 그런 것에 대한 흔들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삼성전자 올해 실적 굉장히 좋을 거니까 그런 것을 믿고 기회라고 생각하고 빠질 때마다 기도하듯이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네.
기도하는 투자라는 게 무엇이냐면 내가 돈이 더 생길 때까지 잠시 오르지 않으면 안 되겠니? 라는 거죠. 더 싸게 사야 더 많이 오를 수 있으니까요.
아, 네, 네.
아니면 또 직장인들이나 사회초년병들은 아직 시드머니가 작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음 달에 월급 들어올 때까지 이 가격보다 더 떨어져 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는 투자.
네. 네.
그것이 엉덩이 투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가격을 들여다 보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예, 많죠.
마음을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아, 왜 이러면? 그러니까 궁금하잖아요. 이게.
저 같은 경우야 이제 뭐 이것을 업으로 삼고 있으니까 하루 종일 봐도 되는데요.
네.
근데 저는 항상 저의 방송에서 투자자한테 얘기하는 게 본업에 충실해라.
예.
어차피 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분들이 우리보다 더 열심히 기업을 키우려고 노력하고 있고 우리는 그 기업과 동행하는 주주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본업에 우리의 가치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충실하게 살고 있으면 되는 거고 기업의 가치, 특히 주가는 기업의 가치에 수렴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를 매일 확인할 필요는 없다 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그 시간에 한 번 더 기업 리포트나 산업 리포트를 보고 있어야지 주가를 보고 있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삼성전자에 대해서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아니면 제가 자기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어떻게 변해갈지를 상상하는 게 훨씬 더 정확하다. 그리고 뭐 시간이 남으시면 점심시간 전에 좀 주식 담당자의 통화해서 좀 묻고 싶은 걸 좀 여쭤보고요. 그런 것들을 좀 습관적으로 하신다면 보다 나은 투자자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6월 조정설, 7월 조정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제 버티는 분들한테는 아, 이 상황에서 더 떨어지나 더 버텨야 되나 이런 것들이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뭐 6월 조정설, 7월 조정설, 뭐 8월 조정설, 뭐 매번 나오는 거고요. 원래 뭐 증시 격언에는 Sell in May라고 5월에 팔아라.
네, 그렇죠. 5월에 8.
정말 5월에 팔았으면 조금 나을 뻔한 또 격언이 맞아 떨어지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뭐 나스닥 증시가 그렇게 하락한 것도 아니에요. 뭐 최고점 대비 이제 몇 프로 안 빠진 상태, 예, 많이 올랐죠.
네. 어제 그제 좀 오르기 시작했죠.
예.
네.
공매도가 5월 3일부터 이제 시행되면서 전체적으로 지수 조정이 조금 나온 상태인데, 공매도들이 한 1년 쉬더니 악이 받친 거죠. 그래서 대형주 위주로, 특히 대형주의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뭐 LG화학 위주로 공매도들이 집중되고 있으니까 지수가 약간 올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오는데요.
네.
지금 그렇다고 할지라도 공매도는 또 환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의 실적이 잘 나오게 된다면 뭐 6월 조정설, 7월 조정설은 뭐 항상 뭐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조정이 오면 현금이 있으신 분은 더 사면 되고요.
네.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잘 버티시면 됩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업이 정말 앞으로의 미래가 좋아진다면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것이니까 너무 시기에 따라서 조정에 따라서 뭐 비중을 줄이거나 하실 필요는 없고요. 지금 우리나라는 굉장히 저평가된 상태이고 11배밖에 안 됩니다.
네.
우리나라의 증시의 체력을 믿고 투자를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조금 그 사안들을 조정설, 폭락설 얘기를 조금 더 여쭤볼게요.
네.
인플레이션 문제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인플레이션은 저는 항상 이제 방송에서 축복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지금 10년 동안 디플레이션, 뭐 거의 스태그플레이션 상태까지 와 있다가 뭐 가장 완벽한 경제를 이루기, 고용이나 완벽한 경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한 인플레이션이 한 2% 매년 정도, 매년 2% 정도는 달성되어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 거의 뭐 1%대 초반의 디플레이션을 10년 동안 유지해 왔다가 처음으로 2%대 올라섰어요.
네.
근데 갑자기 보지 못한 인플레이션이 2%대 올라오니까 너무 급격하게 올라가는 거 아니냐, 아니면 3%대, 4%대까지 갈 것이 아니냐라고 보고 있는데요. 요즘 들어와서 또 원자재 가격이 조금 하락하면서 인플레이션의 우려감이 또 사라지고 있습니다.
예, 약간 원자재가의 안정세 들어왔죠.
예, 그러면서 이제 겨우 뭐 한 달 만에 또 인플레이션도 우려감이 또 사라진 것이고요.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완만하게 조절되면서 간다면 경제는 초호황으로 갈 수 있는 국면에 들어섰다고 해서 저는 아직도 대세 상승의 초입 단계라고 보고 있는 입장이고, 만약에 완전 고용을 위해서 속도 조절을 미국이 분명히 할 건데요. 연준에서도 할 것이고, 이번에 고용 지표가 잘 안 나오면서 완전 고용을 달성하기 위해서 약간의 테이퍼링도 늦출 수 있다는 이제 시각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을 봤을 때 지금의 인플레이션의 마지막에 최고의 마무리는 임금 인상이 동반되는 인플레이션이 되게 된다면 경제는 굉장히 좋아질 것이다.
네. 네.
모든 원자재 가격이나 모든 소비재 물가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임금이 멈춰 있어서 있는다면 결국 저소득자들은 굉장히 살아가기 힘들어질 거거든요.
그렇죠. 예.
완전 고용을 달성하기 위해서 임금 인상이 동반되는 인플레이션은 축복이다라고 보고 있고, 증시에서 인플레이션이 완만하게 일어난 시기에는 항상 증시가 좋았습니다.
네. 실제로 뭐 코로나 이전에는 저희가 디플레이션을 걱정을 했었지 인플레이션을 걱정하지 어떻게든지 인플레이션을 만들어 보려고 그러기도 했었죠.
와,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죠?
이제 겨우 왔습니다.
네, 그 대세 상승장의 초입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뭐 작년에도 해주셨고 올해도 해주셨는데 입장은 변함이 없으신 거죠?
네. 네. 네, 그렇게 보고 있는 이유가 아직 금리 인상이 시작되지 않았고요.
네.
물론 테이퍼링 얘기도 나오지만 지금 연준에서는 테이퍼링의 시그널을 줘서 투자자들이나 시민들이 미리 준비하게끔 만드는 시그널을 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결국 테이퍼링은 일어나긴 할 텐데 한 완전 고용 근처까지 가기 전까지 쉽게 양적 완화를 멈춘다라는 한다면 급격하게 고용시장이 꺾일 수 있기 때문에 테이퍼링은 아무래도 9월이 넘어야 테이퍼링이 시작될 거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지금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만 있다면 금리 인상은 완만하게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고, 완만한 금리 인상과 완만한 인플레이션이 동시에 일어나고 고용이 동시에 회복이 된다면 한 3, 4년 정도는 호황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과거를 돌아보면 IMF가 우리가 왔고요. 그다음에 IT 버블이 한번 터지고, IT 버블이 터진 다음에 2003년부터 2008년까지 한 4, 5년의 초호황 시기를 보이는데요.
있었고.
지금 그렇게 본다면 우리나라에 지금 코로나가 오고 지금 이제 경제가 회복하는 입장에서 한 3, 4년 동안은 그 2003년과 2008년의 경험으로 봤을 때 그렇게 가능할 수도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변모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자동차뿐만 아니라 반도체, 뭐 소재, 장비 뭐 다 좋고요.
네.
조선도 좋고, 뭐 안 좋은 산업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지금 올해 한 4% 정도 성장할 거라고 보는데 우리나라가 4% 초반을 경제 성장률을 구가한 건 2000년도 초반, 예, 노무현 정부 때 한번 본 것 같고 이명박 정부 때는 못 본 것 같고요.
아주 옛날이죠. 예.
박근혜 정부도 못 본 것 같고 문재인 정부에서 또 한번 보게 되는 지금 역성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뭐 물론 기저효과가 좀 있지만, 예.
예, 기저효과는 뭐 작년에 있었다고 좀 볼 거고요.
그렇죠. 예.
지금은 우리나라의 산업이 해외에서 뭐 globally 먹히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배터리가 유럽에서 우리가 한 70% 점유를 하고 있는데요.
네.
2차 전지, 그러니까 전기차 시장이 지금 한 점유율이 세계 점유율이 한 3%밖에 안 되는데 2030년도에는 한 30%까지 올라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나라가 세계의 2차 전지 시장을 잡고 있는 입장에서 뭐 조선도 이제 친환경 조선이 LNG선이 우리나라에서 뭐 독점을 하고 있는데요. 아, 조선도 중국한테 넘어갈 뻔하다가 다시 우리나라에서 온 아주 가장 축복을 받은 시기가 아닌가, 우리 경제에서는 참 운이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반도체도 그렇고 배터리도 그렇고 배 만드는 조선업도 그렇고.
네, 네, 네.
예.
뭐 나쁜 거 찾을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잘하면 지금 뭐 현대기아차가 세계 4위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저도 보고 있고요.
예. 또 발빠르게 전기차 쪽으로 전환을 했고요.
네, 예.
그죠?
EGMP를 미리 준비했고 EGMP가 우습게 보는데 플랫폼을 만들 수 있는 회사가 뭐 테슬라가 플랫폼 가지고 있다 그렇게 비싼데요. 현대차는 전기차도 가지고 있고요. 수소차도 가지고 있고요. 내연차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뭐 그런 걸 봤을 때 현대차가 굉장히 잘하고 있다. 뭐 디자인도 굉장히 예뻐졌고 전 충분히 우리나라 기업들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날씨가 시원했다 더웠다 또 맑았다 흐렸다 오락가락합니다. 뭐 마치 요즘 금융시장 같은데요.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